아, 너 차 바꿔.
바꾸라고?
차 바꿔야지.
이 개쓰레기인데 이거?
나보다 빠르잖아 일단.
오케이.
내 차보다 안 좋은 걸로 바꿔.
음.
내 차보다 훨씬 안 좋아야지.
야, 방장해.
제대로 한다.
음.
와, 나보다 빠른 거 같냐?
착각이야 임마.
아씨, 안 끊겨. 뭐, 이 새끼 길막하려고 씨. 너 최고속도 얼마 나오는데?
이거?
어.
잠깐만. 이거 어디서 재냐 최고 속도를.
그냥 부스트 했을 때 최고속도.
280?
아, 나랑 비슷하네. 똑같네 그냥. 아씨. 시프트 두 번 누르는 게 잘 안 돼 나는.
음.
음. 아! 이걸 이렇게 연습해서 프로까지 간다 진짜.
절대 못 가. 길 막지 마라.
아, 그런 거 모른다. 아이고, 아이고,
어이구 어이구.
아이고, 아이고.
어이구 비켜.
제발, 제발. 아이씨. 아이, 집중력이 끝까지 안 가네. 아, 마지막에 시원찮아.
응.
아, 더 안 좋은 거에 더 안 좋은 거.
뭐가 있지?
더 안 좋은 거.
바꿔야지. 그럼 계속 이메 할 거임?
아니 뭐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니가 바꿔.
어려운 거. 오케이.
네 아이템 카트야, 아이템 카트.
지랄하지 마.
뭐야, 이렇게 어려운 거에 한 번도 안 해봤잖아 난.
나도. 재밌잖아. 이런 거 하면.
어, 개 빠르잖아, <laughs> 개새끼야.
니가 그 펫을 안 낀 거 아니야 그냥?
난 없어, 그런 거.
있을걸?
뭘 깨야 돼? 아쌍.
몰라, 나 그냥 꺼져 있는 거 있었는데.
아, BBQ, BBQ 광고한다. 아, 개 빨라. 아씨. 아이고.
오고 있냐?
어.
보이지도 않는데?
아이고, 아이고, 발에 빠졌다.
Retire 시켜야겠다 이 새끼.
안 되죠? 다시. 아이고, 아이고. 아씨. 아, 벽에 부딪히는 거 봐, 진짜. 역겹다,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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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하나 전화 좀. 여보세요.
왜 이렇게 길어, 맵이?
응. 어딨냐니?
그냥 앞에서 좀 놀다가 니 오니까 출발했는데?
아, 그래.
어.
지금 보이지도 않는데?
엄청 길어, 맵. 개 길어, 맵. 아, 뭐야. 깬다, 그냥?
응? 아,
Retire 좀 해라, 이 자식아. 너 한 10초 뒤에 출발해.
지랄하지 마세요.
개새끼야. 안 돼.
너 최고속도 몇 나와?
200.
지랄마. 아이고. 아! 아, 뭔가 이게 드리프트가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어가지고 짜증나네. 오, 나이스. 아씨. 아이씨, 뭐야, 이렇게 멍쳐. 아, 뭐야, 키보드가 안 좋나? 야, 앞으로 가는 키가 계속 먹히네.
실력이야, 임마.
뭐가 실력이야, 씨. Thank you. 아이고. 아, 졌다, 씨.
천천히 되겠는데?
아, 부딪혔어. 아, 부딪혔어.
그냥 천천히.
아, 부딪혔어. 아, 부딪혔어.
<laughs> 잠깐 사이에 몇 번을 붙이냐?
아, <laughs> 짜증나. 해봐. 아씨. 아까 내가 아는 맵이어서 봐줬다. 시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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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
이라.
부는 코끼리 뭐야, 씨. 촌스럽다, 촌스러워.
귀엽다. 진짜. 봐줬다.
아씨. 아씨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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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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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. 아, 짜증나네.
벽이랑 놀고 있냐?
와우, 씨, 뭐야.
비켜, 이씨.
어이구, 씨. 왜 일로 와. 안 돼. 아, 진짜. 속도가 안 난다.
근데 솔직히 무브 아니면 깨는데 한 5분 걸릴걸?
응. 그건 아닐걸?
아, 그냥 오면 되는데 되지도 않은 부스터 쓰려고
응.
막 드리프트하고 순부 쓰고 그것 때문에
맞지.
시간 개오래 걸릴 거야. 할 수도 못하는 순부 못하는 거 한다면서. 간다 간다.
빠른데? 음.
근데 옛날보다 잘하긴 한다. 옛날엔 진짜 씹그지였는데.
그건 맞지.
으악, 으악. 아, 벽이 계속 나랑 놀아달라네. 아, 또 여기로 온다. 아, 빠세.
아, 이 새끼 보이지도 않네, 보이지도 않아. 어?
아, 어렵다. 진짜 어렵다.